많이 지연되긴 했지만 최근 F1 대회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F1 경기를 보시기 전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실 거라 장담합니다. 350km로 달리다가 정지하기까지 걸리는 시간 단 3초. F1 카가 빨리 달릴 수 있는 이유는 제동장치에 대한 믿음을 확신하는 드라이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도 원할 때 멈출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들은 그만큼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속도에 반해 가벼운 차체인 F1 카를 완벽히 통제하기 위해선 강력하고 믿음직한 브레이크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F1 카의 브레이크는 카본 소재라고 합니다. 카본! 우주왕복선의 내열 타일로 사용되었으며 열과 마찰에도 그 형태가 변하지 않는 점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카본 브레이크는 적정 온도가 되어야 정상적인 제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온도는 400에서 600도라고 하며 최소 200도까지는 올라와야 서킷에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F1 카가 대회 도중에 달리다 보면 온도가 올라가고 1200도가 넘어서면 고열에 의해 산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브레이크 덕트에서 속도에 따라 엄청난 공기가 뿜어져 나오며 온도를 떨어뜨려 그럴 우려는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이런 과학적인 힘으로 350km를 달리다가 80km로 급감속할 때 3초의 시간이면 충분하고 그 제동거리는 150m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완전히 멈추는 데에는 0.5초의 시간만 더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브레이크와 함께 제동력을 뒷받침한 것은 타이어! 누군가 그랬습니다. 모터스포츠는 타이어로 시작해서 타이어로 끝난다고. 그냥 고무덩어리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지만 타이어는 훨씬 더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게중심, 하중, 이동 등 모든 물리적 요소들이 타이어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F1에서도 스테이크 굽기처럼 부드러움과 딱딱함의 종류별로 7가지 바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타이어 또한 적정 온도를 도달해야 제대로 접지력을 발휘하는데 F1 경기를 보면 타이어를 감싸고 있는 물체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 덮개는 온열 매트로 타이어의 온도를 높이는 용도라고 합니다. 또 드라이버들이 가끔 차를 좌우로 흔들며 엔진 RPM을 올리는데 그 이유도 타이어에 강제로 힘을 가해 노면과 마찰시켜 열을 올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2020 시즌이 시작되면 2022 시즌의 차량 제작 돌입! 진보된 기술력으로 다음 모델의 차량을 만드는데 보통 양산형 자동차들은 약 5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F1 카의 경우 2년이 채 안되는 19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백지 상태에서 새롭게 디자인되고 만들어지는 시간인데 이를 위해서 각 F1 팀의 공장과 연구소에는 수많은 인력들이 주 7일 24시간 쉴 틈 없이 교대 근무를 하며 연구원들이 개발하고 디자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의 노고로 인해 F1 카들은 탄생하고 발전하며 경기에서 다이나믹한 경주를 관중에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터널 천장으로 달릴 수 있는 F1 카? 5m에 달하는 길이지만 그 무게는 700kg 남짓인 F1 카. 엄청난 속도로 인해 downforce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downforce란 말 그대로 아래로 누르는 힘인데 그 주체는 공기입니다. downforce는 차체를 지나가는 공기의 흐름과 그 공간의 압력에 의해 만들어지는데 이 원리로 F1 카는 그 무시무시한 속도에도 자동차가 이륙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이 downforce로 코너를 돌 때 튕겨져 나가지 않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공기역학은 모든 모터스포츠나 자동차 제조사들의 돈을 잡아먹는 하마라고 하는데 그 수많은 시뮬레이션과 저는 입에 담지도 못할 수학적 연산이 동반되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마저도 자연적으로 최적의 downforce와 공기저항 감소 요인을 찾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수학, 자연. 저는 문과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F1 카나 그의 부속들이 괜히 비싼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여튼 이론상 F1 카는 주행 시 800km의 downforce를 발생시키는데 700km인 F1 카가 천장에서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이론이며 그 누구도 이렇게 달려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엔진 설계나 연료 공급, 엔진 오일 공급은 배제한 이론이기 때문입니다. 말 1000마리가 끄는 F1 카. 그 빠른 포르쉐도 450마력인데 F1 카는 통상 1000마력 정도라고 합니다. 1000단위가 되어버리니 뭔가 엄청난 수치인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F1에서는 30년 전부터 존재해왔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기술력으로는 내구성은 거의 생각하지 않는 출력 몰빵이었는데 엔진을 예선전에서 하나, 본 레이스에서 하나 사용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엔진을 하얗게 불태우던 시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눈부신 과학 발전으로 엔진 내구성이 올라 엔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역시 과학기술 발전은 놀랍고도 경이롭습니다. 드라이버들의 놀라운 기억력. 카트라이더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 코너 구간에서는 이렇게, 저 코너 구간에서는 저렇게. 그렇게 컴퓨터를 끄고 다음날 다시 카트라이더를 하면 내 카트는 벽을 박습니다. 맞습니다. 다 잊었습니다. 하지만 F1 드라이버들은 두세 바퀴만 돌아도 어떤 서킷이든 공략 포인트를 정하고 그 다음부터는 기록을 측정하는 레코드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또한 1초도 안 되는 시간 속에서도 주변 환경을 파악하고 대처하며 그 짧은 시간 사이 지나간 글자까지 캐치한다고 합니다. 기억력도 좋고 눈도 빨라. 타짜?
아저씨, 그 아가리를 좀 닥치고 쳐도 될것
하지만 이런 놀라운 드라이버들의 능력 뒤에도 저희와 같은 휴먼의 냄새가 물씬 나기도 합니다. 그들도 빨리 달리거나 추월할 때에는 무서움을 느낀다고 하며 그 최고의 운전자들이 경기장 밖에서 자신의 차량을 운전할 때 사고를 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